여러분 다시 왔습니다. 자, 맞아. 어, 삼 다시 십팔이었구나. 예? 어, 잠깐만. 아, 여신 바꿀걸. 아, 이게 몬스터보스일 때는 확실히 저기 편하거든요. 저기 뭐냐, 예, 프레스티지 너무 여신이 편하거든요. 체력 관리도 확실히 쉽고, 음, 좀 편하게 던전을 진행을 할 수가 있어서 확실히, 확실히 편해요, 진짜 확실히. 보시면 알겠지만, 아, 아무식으로 떨고 주시고, 어이구, 아, 이건 어쩔 수 없다. 한번 삼체인 힐 써주고, 쟤네가 맞기를 바라며 안 맞냐, 이렇게. 아, 이거 죽겠다. 이게 힐, 어, 오케이. 자, 철학이라 칼 빼고 공격을 맞추고, 네, 막 눌러주셔야죠, 그냥 뭐. 아, 이거 바로바로 써주시고. 야, 죽었다. 아, 큰일 났다. 에, 제발, 제발, 제발. 와, 체력 칠백 남았어? 대박이다. 저기 안 죽었어? 야, 씨. 이제 고기를 충전하고, 자, 여신을 바꿔서, 예, 다시 가죠. 여신 바, 여신을 계속 바꿔줘야 되는데, 아, 깜빡이에요, 이거 자꾸. 아, 이렇게, 오, 삼천이 잘 들어갔다. 잘 들어갔죠, 아주.
어우, 이번 판 진짜 잘 들어가네, 벤야민 스킬이. 야, 이건 뭐야, 왜 이렇게 잘 들어가, 이번에. 뜨는 대로 그냥 다 맞아버리네. 이쯤에서 한번 여신 스킬 써주고. 이번에는 뒤에 있는 애들 안 맞았네. 아쉽게도. 네, 잘 들어갔죠. 이번 거는 여신, 여신 바꾸기 전에 이미 너무, 너무 웨이브 진행이 매끄럽게 돼버려가지고. 예, 이렇게 딴 거부터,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는 딴 거부터 써주시고, 예, 벤야민 스킬을 마지막에 몰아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셔도 되는데, 얘가 엄청 세네? 이게 뭐니? 야, 야, 뭐야? 아, 쟤를 같이 못 때려서 그런가? 아, 저거 또 되고. 이거 한번 더 하는 일 그냥 어쩔 수 없다. 얘네 재도전을 해서 죽이고 갈게요. 야, 이거 뭐야? 에이. 아, 얘 스킬 딜이 완전 그거구나. 아, 큰일 날 뻔했다. 되게 엄청 세네. 이번에 딱 삼성짜리 레벨 칠십구짜리 애들. 그럼 당연히 바, 바꿔가야죠. 뭔 스킬을 쓸지 몰라, 저희. 다이아를 하나 쓰긴 했는데, 제가 몇 가지 방법 알려드린 거 있잖아요. 퀘스트 이제 보석 주는 퀘스트와 그리고 고대 던전도 이제 한 다섯 판? 네, 네 판이었나? 한 번씩 보석을 주거든요. 그리고 이제 레벨 일짜리나, 아니, 그러니까 일성이나 이성짜리 영웅은 이제 한두 판이면 만렙이 되니까 정 보석이 필요하시다면 그런, 그런 식으로 보석을 충전하시면 돼요. 이런 방금같이 진짜 좀 짜증나는 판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보석을, 예, 이용해서 클리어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아, 잠깐, 아, 열심히 바꿔왔지? 그래도 무난히, 무난히 진행이 되고 있죠? 나름 스텝도 잘 쌓였고.
예, 그, 이, 누구냐, 여우동 스킬, 특수 스킬이 자신의 블록과 리더의 블록 생성이잖아요. 정의 힐이 필요하시다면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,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힐 블록을 확 만들어버려서, 예, 순간적으로 힐로 체력을 보충하는 방법도 있어요. 물론 보석이가 한 칸일 때는 굉장히 되게 미미해서, 오야! 바로 레온이? 레오, 뭐 맞, 야, 뭐, 뭐 맞은 거지? 잠깐만. 뭐지? 뭐 맞은 거지? 뭐지? 야, 이거 말도 안 되는 딜이 나오는데, 몬스터들이? 보스들이? 아, 뭔 딜이야. 그럼 다시 한번 가보죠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웨이브, 아까 방금 진행한 것, 아까 진행한 것처럼 웨이브를 진짜 무난하게 이제 체력, 아이씨, 너무 많이 했다. 체력 소비 없이 최대한 풀피로 이제 보스전에 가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 어떤 여신을 데려가든 좀 블럭에도 신경을 쓸 수가 있고 여유가 좀 생기잖아요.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일단 삼 스택 힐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한 거죠. 이렇게 되면 이 진짜 이 삼 스택 힐 정도면 벤야민은 아마 지금 풀피가 될 거예요. 그죠? 네, 벤야민 거의 풀피 되죠? 네, 지금 같은 진짜 오 웨이브 막 이런 상황에선 잠깐만, 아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, 빨리 죽어. 너는 너무 세서 안 돼. 이 상태라면 일단은 바로 써주시고, 이렇게 한 다음에, 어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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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.
물리피해 면역, 방어 강화 효과. 너무 지독해. 아, 잠깐 이거 잘라야 되는데. 어우, 다행이다. 아, 진짜. <laughs> 이 게임이 생각보다 진짜 어려워요, 이거. 크루세이더 퀘스트가. 이게 진짜 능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될까. 내 용사들의 스펙이 되면 굉장히 쉽죠. 그냥 블록만 막 눌러도 끝나버리니까 게임이. 어, 근데 스펙이 안 되니까 예, 어쩔 수가 없이 진짜 열심히 해야 돼. 그냥 열심히. 일단 이번엔 프레스티지 영으로 데리고 왔죠. 아, 얘 이름이 근데 이게 맞나? 한번 듣고 그냥 대충 생각해봐. 아무튼 얘 스피어시 데리고 왔더니 좀 여유로운 플레이가 가능한? 잠깐만. 어, 됐다. 거기다 초반에 운 좋게 삼 체인짜리 힐 또 어떻게 얻어놨죠? 오케이. 아, 얘네가 맞는 이유가 그거네. 벤야민이 이제 스킬을 깔아놓고, 이제 스킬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이제 레온이 밀려나가지고 얘네가 이제 한 칸 레온을 때리러 걸어오다가 이제 벤야민 스킬의 공격 범위에 들어오는 것 같네요. 제가 방금 본 결과로는. 아, 잠깐만, 레온이 아픈데? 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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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, 진짜 큰일 났다. 레온이 피가 계속 이, 이 상태야. <laughs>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. 아, 묶고 일단 바로 묶은 다음에 이거부터 써. 그 다음에 힐을 만든 다음에, 그 다음에 레-, 벤야민 스킬 한 번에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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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써주면, 여신 스킬이 끊기지만 않아서 계속 써주면, 예, 어, 무난한 클리어가 됐죠. 나름. 혼자서 피 삼천을 채운 거예요, 진짜. 보통 힘들어. 이 여신의 공격에. 벤야민이 훨씬 많이 채웠죠?
이번에도 짜증나는, 아, 이거 슬슬, <laughs> 슬슬 한계가 보인다. <laughs> 이거 올 육성에다가 괜찮은 무기 안 끼고서는 <laughs> 슬슬 한계 보여. 이게 그것도 아니에요. 좀 캐시로 뽑아서 나오는 좀 좋은 애들은 같은 육성인데도 능력 차이가 있고 할 거 아니에요. 아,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벌써부터 이렇게 힘들면 안 되는데 생각보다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. 지금 에피소드가. 그거 언제 다 깨냐? 자, 열심히 바, 바꿨죠? 어, 바꿨네. 아, 너무 세. 어, 다행이다. 벤자민 스킬이 잘 들어갔죠? 야, 이거 칼 맞지, 맞진 않아요. 써주시고. 네, 어, 잘 들어갔죠? 웨이브 잘 뻗었죠, 이번 거. 삼 체인을 아껴서 힐을. 이거를 오 웨이브까지 최대한 가지고 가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아, 쏘겠다, 쏘겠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이 여신을 데리고 가는 것 자체가 일단 웨이브를 최대한 뻐겨야 돼요. 잠깐만. 야야야야야. 약간 오 웨이브도 안 했는데 이렇게 고생한 거야? 큰일 났다. 슬슬 답이 안 나오는데? 웨이브만으로도 너무 힘든데? 해파리, 해파리가 너무 세가지고. 큰일 났다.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? 야, 얘네가 스킬을 쓰는 걸 보고, 오, 씨, 갑자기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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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물리관통 강화 이거 바로 잘라주시고, 물리관통, 야, 뭐야, 벤자민 죽었어? 아, 여러분, 이번 스테이지가 아마 최고, 아, 최고가 아니야. 뭐 고비, 드디어 고비가 찾아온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에선 어떻게 해야 되지? 여신도 얘를 데리고 가고, 이제 웨이브도 클리어가 쉽게 되는 그런 방법은 일단 레온을 육성을 찍는 거.
일단 레온을 육성을 찍는 건데, 얘 언제 육성 찍니? 이제 곧 삼인데? 앞으로 오천을 더 올려야 되는데? 음, 아, 근데 방금 거 난이도는 진짜, 아, 이거는 아닌 것 같아. 심지어 하나는 체력 거의 일도 안 달았어요. 이 상황에서. 아, 이거 공격, 아, 해도 되나? 일단 뭐, 넘겨드린, 어떻게든 뭐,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볼게요. 예, 아니, 이게 마음에 좀 안 드는 게, 일 성짜리 무기든 오 성짜리 무기든, 대성공을 했을 때 이제 붙는 개조 옵션이 똑같아요. 좀, 개조 비용이 비싸지는 만큼, 대성공을 했을 때 좀 뭔가 그게 있어야 되는데, 야, 뭐니? 이거 아까랑 다른, <laughs> 공격력만 세졌네? 에이씨. 잠깐만, 한번 보자. 아, 일단 공격력은 많이 세지긴 했어. 근데 사실 딜은 얘가 하는 게 아니라, 그럼 어쩔 수 없다. 이거, 아, 돈을 너무 조금, 아, 잠깐만, 삼 다시? 카드 이거 거절. 카드 삼 다시 십일. 일단 이거 두 개를 수락을 해놓고, 이거를 하자. 얘를 데리고 가는 거야. 오케이. 한번 두 판 만에, 두 판 만에 한번 레벨 오는 한번 볼게요. 얘를 데리고 가서, 얘가 두 판 만에, 두 판 만에 이제 만렙이 된다. 그러면, 이제부터 그걸 좀 해야겠다. 보석 노가다를 좀 해야겠다. 영성, 아, 잠깐, 미상을 뭐니 이거는? 어, 그냥 쓰레기 스킬. 아, 밀어내네. 이게 완전 쓰레기였네. 벤야민한테 완전히, 잠깐만, 아닌가? 모르겠네. 네, 죽었죠? 잘 죽었어. 이게 죽어도 그 죽은 용사에 이제 블록이 계속 나오잖아요. 바로바로 써서 없애주세요. 그, 괜히 쌓여요. 이거 몇, 몇 칸 못 채우잖아요.
네, 한번 봅시다. 봅시다. 좀 레벨업이 얼마 되나. 우리 두 판만에 레벨업을 할 수 있기를. 너 삼 다시 일은 워낙 경험치 조금 줄 텐데. 아, 내가 안 됐는데? 십삼이면? 딱, 딱 어딘지를 알면 좋은데. 이성짜리 용사가 두 판 만에 삼 만렙을 찍을 수 있는 스테이지. 음, 그럼 일단 어쨌든 이거 퀘스트를 해야 되니까. 아씨, 야, 얘 스킬 쓰면 안 되겠다. 잠시만, 얘 스킬을 다 버려. 일단은 어, 이런 데다 그냥 허, 허공에다 써. 그리고 그나마, 그나마 다행인 게 맞아도 안 아파. 어, 다행이다. 죽었다. 네, 뭐 어려울 거 없죠? 그냥 막 눌러주시면 돼요. <laughs> 공략이 필요 없는 스테이지입니다. 봅시다. 아, 에이. 레벨 십팔이네? 세 판을 돌아야 되네. 세 판에 보석 하나면은 좀 이득이 아닌데. 고기, 고기를 거의 다 쓰는 거라. 두 판에 가야 되는데. 아, 이것 좀 그만 떠. 씨. 계속 뜨고 있어. 삼 다시 십일. 삼 다시 십일을 잠깐만, 그러면 실험을 해보는 거야. 명성이 천, 천육백인가가 필요하거든요. 분명히 이성이 뜰 거야. 오케이, 좋았어. 이런 도-, 사행성, 예, 그런 거엔 절대 높은 게 뜰 수가 없어요. 이럴 땐 오히려, 어, 거기 일단 구매하고. 이럴 땐 도움이 되죠. 자, 보자. 어, 잠깐, 어려움으로 뜨네. 일단 여신도 얘를 데리고 가고, 이 상태로 한번 힐이 없이. 아니다, 아, 레온을 빼고 이렇게 가볼까? 아.
얘 데리고 와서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는지 봅시다. 레벨이 한 십오? 십오 정도 되면 두 판 만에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. 아이씨, 아이씨, 괜히 삼성이라고 써버렸어. 아, 잠깐만, 힐이 없으니까 계산이 좀 애매한데? 깰 수 있겠죠? 아, 설마. 스택만 잘 쌓으면. 자, 삼 웨이브를 이거 레시나 스킬을 안 쓰고 넘긴 다음에 사 웨이브 때 딱 이때 딱 잘 묶어주시고, 어, 야, 뭐야, 뭐야. 벤자민 스킬 너무 늦게 터졌어. 자, 간단하게 넘긴 다음에 여기서 이제 큰 칼로 얘를 정리를 하고 일로 넘어와서 자, 묶어주시고 계산을 잘해서 벤자민 스킬을 극딜로 넣어주시는 거예요. 아, 잠깐만. 아, 야, 야, 너네. 아, 얘네 그거 하네? 스킬 쓰네? 큰일 났다. 야, 지속회복 쓰면 안 돼, 너네. 야, 이거 답이 안 나올, 나 지금, 야, 잠깐 방어가, 야, 씨, 망했다, 이거. 망했다, 망했다. 야, 나 이거 그냥 딜, <laughs> 야, 이거 벤야민 딜로 녹여지네, 이게? <laughs> 아, 대박. 그냥 딜로 녹였어. 우리 얼마나 올려나나? 아, 뭐야, 얘, 얘 데리고 와버렸어. 아, 아, 딴 애 데리고 왔어. 아, 아, 여러분, 잠깐 물 한 잔 마시고 와서, 네, 저 뭐냐, 얘를 데리고 와. 새로 얻은 애를 데리고 한번 삼 다시 십이 진행을 해볼게요. 이거를.